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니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바구니 형태의 버킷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 FW 시즌에 너무 잘 어울리는 색감이라 하얀색 셔츠나 블랙 의상, 청자켓 같은 가을 시즌에 많이 입는 옷들과 예쁘게 스타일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실은 하이퍼코튼 10mm NEUTRAL GRAY 컬러 총 600g 정도 사용했고요. 바늘도 10mm 바늘 사용했어요. 부자재는 그린 컬러 체인 손잡이 준비했는데 슈퍼스토리 사이트에 부자재 함께 올려놓을게요. 가방 사이즈는 바닥이 한 15cm 정도, 높이도 15cm 정도로 넓이와 높이를 좀 비슷한 사이즈로 저는 맞춰봤어요. 넓이랑 높이는 이제 원하시는 사이즈로 조금 조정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대바늘 뜨기 한 것처럼 무늬가 나오는 니트 스티치로 예쁜 버킷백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실 잡아주시고요. 원형뜨기로 시작할 거예요. 우선 돌려서 고리 만들어 주시고 고리 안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실 걸어서 한번 빼주시면 링이 하나 완성이 돼요. 여기서 짧은뜨기 6코 떠줄게요. 링 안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실 걸어서 바늘에 걸린 실 모두 빼주시면 짧은뜨기 한 코 완성됐고요. 이렇게 총 6코 만들어주세요. 2코, 3코, 이렇게 6코 완성됐으면 꼬리실 당겨주시고요. 꼬리실 당겨서 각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니트 스티치로 가방을 만들 건데요. 니트 스티치는 여기 위에 사슬코가 아닌 요 밑에 다리 부위, 다리 쪽에다가 이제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부터는 니트 스티치로 들어갈 건데요. 우선 니트 스티치 들어가기 전에 여기 길게 바늘을 빼서 실을 길게 좀 뽑아주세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코, 아까 했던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넣고 실을 걸어서 뒤쪽으로 끌어와 주세요.
이렇게 실을 끌어오셨으면 이제 실 원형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여기서부터 니트 스티치를 들어갈 거예요. 이 첫 번째 코가 있고 첫 번째 코로 이 실을 빼줬으면 첫 번째 코 앞으로 연결되는 다리가 있어요. 이렇게 V자로 다리가 있는데 이 V 다리, 그러니까 코와 코, 지금 첫 번째 코와 두 번째 코 사이에 있는 다리라고 보시면 돼요. 요 다리에 이 다리도 V자로 만들어진 형태인데요. 이 V자 사이, 그 사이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바늘을 넣을 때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하나 가로 줄이 하나 있고 밑으로 세로 줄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사이로 나와야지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다시 앞쪽 다리 사이에 바늘을 넣고 이때 실을 여기 지금 잡고 뜨는 실을 바늘 위로 올려주세요. 바늘을 올려주고 실을 밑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이 들어왔으면 이 잡고 뜨는 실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실은 밑으로 잡아주시고 여기 코를 잡아서 걸어서 앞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두 번째 단 니트 스티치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서 실 한번 걸어서 빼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 단 첫 코가 나왔는데 이 첫 코에는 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머리는 나중에 만들어 줄 거고요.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코씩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한 코 더 떠주세요. 두 번째 코부터는 이렇게 사슬 머리 코가 생겼는데 첫 번째 코에 넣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만들어 줄 거예요. 우선은 각 6코니까 6코에 각 2코씩 떠서 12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 2코 떴으니까 그 다음에도 이 코와 원래 사슬코 사이, 이 사이 다리 V 사슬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코와 코 중간 사슬 밑으로 이렇게 보면 V 사슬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사이로 집어넣는 거예요, 바늘을. 다시 바늘 넣고 사이로 넣고 실 끌어와서 한 코 떠주고 같은 자리에 다시 한 코 더 떠줄게요. 이렇게 4코 떴고요.
다시 다음 코도 코와 여기 사슬코, 코와 코 사이에 보시면 밑에 V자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 중간 사이로 바늘을 넣으시면 돼요. 바늘 넣고 뒤에서도 갈라지는 부분으로 잘 나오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코, 다음 코도 동일하게 두 번째 코는 첫 번째 한 코에 두 코씩 뜨기 때문에 조금 뻑뻑할 수 있어요. 조금 힘들지만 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코 두 번째 단 다 떠줬고요. 아까 여기 첫 코에는 머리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지금 만들어 줄 거예요. 우선 여기 이거 아까 꼬리실은 최대한 당겨주시고요. 당겨서 이렇게 구멍이 안 생기게 최대한 당겨서 한번 매듭을 지어 놓을게요. 매듭을 지어 놓으면 이게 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매듭을 지어서 잘 당겨주시고, 이 지금 마지막 12번째 코까지 다 떴으면 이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쭉 길게 뽑아주세요. 쭉 길게 해주시고, 아까 여기 첫 번째 코에는 머리가 없으니까 두 번째 코 머리 여기에 뒤에서 앞으로 사슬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길게 빼준 실을 잡고 뒤쪽으로 다시 보내주고요. 보내줄 때 여기 그 머리만큼, 이 머리 사슬코 머리만큼의 길이를 이렇게 다 당기지 말고 이 정도 남겨두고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까 없는 이 첫 번째 코의 머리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그 두 번째 코 사슬 머리에 이렇게 뒤로 빼주셨으면 그 다음 코, 그 다음 다리 코, 여기 이 머리와 머리 중간에 있는 요 코, 요 V 사슬 코에 바늘을 넣고 첫 코를 떠줄 거예요. 바늘 넣고 아까랑 동일하게 뜨는 실 위로 올려주시고요. 밑으로 잡고 실 잡아서 앞쪽으로 끌어와 주세요.
실 걸어서 한번 빼주시면 첫 코 완성이 됐고요. 첫 코는 계속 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만들어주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은 한 코 걸러 코 늘리기를 할 거예요. 지금 한 코 떠줬으니까 다음 코에 바늘 넣고 두 코를 뜰게요. 하나, 둘. 네, 이렇게 한 코, 두 코 해서 총 3코를 떴고요. 이 패턴을 6번 반복해서 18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음 코에도 바늘 넣고 한 코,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네, 세 번째 단도 18코 다 떠줬고요. 그러면 실도 길게 뽑아주시고 여기 첫 번째는 머리가 없으니까 두 번째 코의 머리, 여기 머리 사슬코에 바늘 뒤에서 앞으로 넣고 길게 뽑아준 실을 걸어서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줄 때 여기 아까 머리 부분, 첫 번째 코 머리가 없는 부분을 이만큼 간격을 남겨 놓으시고 뒤로 뽑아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했으면 지금 사슬코에 내 코가 들어가 있는 이 코와 코 사이에 있는 다리부터 첫 코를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사슬코가 들어가 있는 여기 사슬과 여기 그 다음 코, 그 중간에 있는 다리, 여기에 바늘 넣고 실 다시 위쪽으로, 바늘 위쪽으로 놔주시고요. 실 잡고 끌어온 실 걸어서 앞으로 다시 보내주세요. 이렇게 첫 코 떠줬고요. 그 다음 코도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단이죠. 네 번째 단은 두 코 걸러 코 늘리기를 해줄 거예요. 지금 한 코 만들어줬으니까 그 다음 코에 또 한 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두 코를 떠주시면 돼요. 다음 코에 또 한 코, 뒤에서 바늘 넣었을 때 잠시만요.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었을 때 요렇게 가로로 있는 거 있고 그 밑으로 두 줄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사이로 나오게 잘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 사이로 나오게 잘 바늘 넣어주시고 이렇게 두 코 걸러 코 늘리기에서 총 24코 만들어 줄게요. 마지막 24번째 코까지 떠줬어요. 이렇게 하면 다시 실 길게 뽑아주시고 아까 여기 첫 코 머리 없는 부분 지나서 두 번째 코의 머리에 바늘 넣고 빼준 실 걸어서 뒤로 보내주세요. 보내줄 때 첫 번째 코의 머리 간격만큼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다섯 번째 단부터는 늘림 없이 쭉 올라갈 거예요. 이 크기 그대로 이제 그 옆부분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늘림 없이 그대로 첫 코에 바늘 넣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 처음 여기 머리에 뒤로 보내준 실 그 코와 코 사이에 있는 다리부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여기 부위 정확히 보이시죠? 이제 점점 뜰수록 더 이렇게 더 잘 보이거든요. 이 아래 부위가 이 부위 사이에 바늘 넣고 바늘 위에 실을 먼저 올려주세요. 뜨는 실을 올려주시고 밑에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요. 여기 뒤로 보내준 이 코 실은 바늘에 걸어서 앞으로 다시 보내줄게요. 이렇게 해서 첫 코 떠줬고요. 24코 그대로 한 코에 한 코씩 원하는 높이만큼 이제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늘림 없이 마무리는 동일하게 계속 그렇게 원하는 높이만큼 올려주시면 되세요. 네, 저는 이제 8단까지 떠줬거든요. 이제 여기 하나, 둘, 셋, 넷. 4단까지는 코 6코씩 늘려가면서 떠주고, 그 다음 다섯 번째 단부터는 8단 총 8단을 그냥 24코 그대로 올려줬어요. 이렇게 니트스티치로 그대로 올려서 떠줬고요. 저는 8단에서 마무리 할 건데 혹시 이게 조금 낮으신 분들은 조금 더 올려주셔도 돼요. 그거는 그냥 코늘림 없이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거보다 더 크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바닥면에서 코수를 6코 더 늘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저는 24코로 해서 위로는 총 8단 올려줬어요. 이제 여기서 끝낼 건데요. 여기 이제 실 끊고 여기 이제 첫 코에 여기도 머리가 없잖아요. 여기 첫 코에 머리를 실을 끊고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은 실을 끊어 주시고요.
실을 끊으면 모두 빼주세요. 이렇게 모두 빼서 이 보시면 여기 첫 코, 여기 첫 코 위에 여기 두 번째 코 머리에 반 실을 넣고요. 실을 두 번째 코 머리에 넣어주셨으면 여기 그 뒤에 코 머리 여기 사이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머리 여기 머리 코 여기 사이로 바늘 넣고요. 여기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머리 사슬코가 생겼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위에는 마무리가 됐고요. 이 실은 이제 여기 다리 사이사이에 넣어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방 모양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여기 마무리한 부분도 실 부분도 이제 머리 사슬 만들어주면서 동일한 모양으로 다 끝났고요. 저는 이제 손잡이를 해줄 건데요. 손잡이를 니트로 떠서 만드셔도 되고, 저는 이 회색 컬러에 같이 하고 싶어서 이 녹색 체인 사슬을 미리 준비를 했어요. 체인 사슬을 미리 준비를 했고요. 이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거를 같이 이렇게 하고 싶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자, 이거를 이제 여기가 총 아이고, 소리 때문에 24코니까 정확히 12번째 코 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보시면 하나, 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지면서 여기 사슬 머리만 잡으면 요렇게 여기에다 껴버리면 이게 힘을 덜 받거든요. 아까 니트 스티치 한 것처럼 여기 다리 사이에다가 요렇게 그 체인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걸리는 게 많기 때문에 조금 힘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체인에 껴있는 링이 조금 작은 편이라 딱 맞기는 한데 이렇게 니트 스티치 한 것처럼 여기 다리 사슬코에 넣어줬고요. 정중앙 되는 부분에 똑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링을 넣어서 가방을 완성했어요. 이렇게 대바늘로 뜬 것처럼 모양이 나오면서 이게 굉장히 변형 짧은뜨기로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원형 그 네트백, 아, 원형 그 버킷백을 떴을 때 원형 모양이 되게 유지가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버킷백 한번 만들어 봤고요. 실은 정리 해주시고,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